안녕하세요. 해피라이프 연애심리학입니다. 남자와 여자, 그들의 마음에 관해 쓴 글을 편안하게 들을 수 있게 영상으로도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정서 불안이 되기 쉬운 사람의 특징과 개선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정서 불안이 되기 쉬운 사람의 특징과 개선 방법. 작은 것에도 몹시 불안해하고 패닉이 된다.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을 몰아세운다. 강도의 차이는 있어도 정서 불안 상태에 빠진 경험은 대부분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정신이 불안정해지기 쉬운 사람의 특징과 히스테릭해지는 계기, 그리고 정서 불안을 개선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정서 불안 상태를 경험하는 사람은 의외로 많다. 갑자기 짜증나기 시작하거나 우울해지는 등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 조금 전까지는 아주 상냥했는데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한다. 전혀 공감할 수 없는 타이밍에 울음을 터뜨린다. 먼저 연락해서 약속 잡아놓고는 마음이 바뀌어 직전에 약속을 취소한다. 당신의 주위에도 이런 식으로 정서가 불안한 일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나요? 이러한 정서 불안은 성격으로 인한 패턴이 많지만 스트레스가 쌓이거나 하면 누구나 일시적으로 정서 불안이 됩니다. 특히 스트레스로 인해 육체적인 컨디션에까지 영향이 미치면 평소의 자신과는 다른 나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서 불안에 걸리기 쉬운 사람의 특징. 바이오 리듬이나 그날의 컨디션과는 별도로 타고난 성격이나 행동 패턴 등이 정서 불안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유를 알아보면 거기에 맞는 대책도 세울 수 있겠죠. 정서 불안에 걸리기 쉬운 사람의 특징 1. 불안한 연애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연애하는 스타일을 살펴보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연애에 대한 가치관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연애 스타일 중에서 불안형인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미움받는 것을 필요 이상으로 두려워하고 조금이라도 연인이나 좋아하는 사람이 차가운 태도를 보이거나 평소와 다른 반응을 하면 불안해합니다. 거기다 어떻게든 자신에게 이전처럼 대해주길 바라고 그 결과 정서 불안 증세도 나타납니다. 정서 불안에 걸리기 쉬운 사람의 특징 2. 섬세하고 멘탈이 약하다. 섬세하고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은 주위 사람들의 감정 변화를 민감하게 감지합니다. 민감하게 반응하는 만큼 영향을 받기 쉽고 정서 불안으로 이어지기 쉽게 되는 것이죠.
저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한 건 분명 이유가 있을지도 라는 불필요한 생각에 에너지 소모도 많고 상상으로 상대의 기분을 헤아리려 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부분까지 걱정하기도 합니다. 정서 불안에 걸리기 쉬운 사람의 특징 3. 롤러코스터 같은 자극을 원한다. 안정된 일상보다 정신을 못 차릴 정도의 자극적인 경험을 선호하는 사람은 아무래도 정서가 안정적이기 힘듭니다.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위도 그에 상응하는 성격을 가진 사람일 가능성이 높아 언제나 복잡하고 정신없이 지내게 됩니다. 이런 일상을 지속해서 추구하다 보면 어느샌가 자신도 모르게 정서가 아주 불안한 상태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정서 불안에 걸리기 쉬운 사람의 특징 4. 자신이 없어 의존하는 체질이다. 자신감이 없고 매사에 수동적이다. 미움받을지도 라는 생각에 자신의 의견을 잘 말하지 않는다. 친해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교우 관계가 적다. 커뮤니케이션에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수록 연인 관계나 친한 친구 사이가 되면 상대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거기다 자신이 마음을 연 몇 안 되는 상대가 세상의 중심이라고 믿어버려 이 사람에게 미움받으면 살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게 되어버립니다. 실제로 이런 사람들은 상대와 조금이라도 관계가 틀어지거나 다투게 되면 극도의 정서 불안증을 겪기도 합니다. 정서 불안에 걸리기 쉬운 사람의 특징 5. 감정 컨트롤이 약하다. 상사에게 한 소리 듣거나 친구랑 한바탕 하고 돌아서서 언제까지나 불편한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정의 전환이 힘든 이런 사람들은 불편한 일이 생겼을 때뿐만 아니라 아무런 일이 없을 때도 혹시 또 자신을 불안하게 만드는 사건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을 합니다. 이와 같은 유형은 흔히 뒤끝이 길다라고 하는데요. 혼자서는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끌어들이지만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입니다. 정서가 불안해지는 계기. 주변 상황이 변하는 것에 따라 누구나 멘탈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신을 불안하게 만드는 계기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정서가 불안해지는 계기 1. 실연. 연인과 헤어지거나 짝사랑이 결국 떠나가는 등 실연은 감정의 통제를 잃게 만듭니다.
특히 오랫동안 사귀던 애인과 헤어진 후 자신의 일부를 잃은 듯한 느낌이 생겨 정체성마저 흔들리기도 하죠. 대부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히 해결되겠지만 사소한 일에서도 외로움을 느끼거나 갑자기 눈물을 흘리는 등 불안한 상태가 당분간 지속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정서가 불안해지는 계기 2. 쌓인 피로, 수면부족. 회사 일이 너무 바빠 피로가 쌓여만 간다. 수면 부족으로 몸도 마음도 무겁다. 스트레스로 식욕도 없다. 몸의 컨디션이 나빠지면 정신도 따라서 힘들어집니다. 충분한 휴식과 양질의 수면이 필요하다는 건 알고 있지만 일이 너무 바빠 어쩔 수 없이 피로를 쌓게 되는 거죠. 이렇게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가 한계치를 넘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주위 사람들에게 예민하게 굴고 작은 일에도 과민 반응을 하게 됩니다. 정서가 불안해지는 계기 3. 인간관계의 변화. 멀리 이사해서 친구들과 만나는 게 어려워졌다. 직장을 옮겨서 새로운 인간관계가 시작되었다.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어 생활 환경이 확 바뀌었다. 살고 있는 장소가 바뀌거나 만나는 사람이 바뀔 때 가장 많은 변화를 겪게 됩니다. 자신을 둘러싼 인간관계가 크게 변하게 됨으로써 편하게 이야기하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고 평소 익숙했던 장소와 다른 낯선 곳에서 마음을 놓아두기 어렵기 때문에 자연스레 정신적으로 불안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서 불안의 개선 방법. 정서 불안 상태를 개선하려면 스트레스의 발산과 감정의 컨트롤을 익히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성격을 바꾸거나 무언가 큰 노력을 하는 것보다 가볍게 몸을 움직이고 의식적으로 호흡을 가다듬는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입니다. 정서 불안 개선 방법 1. 스트레스 발산. 오늘의 수면을 방해하지 않을 정도만큼이라도 스트레스를 발산합시다. 가벼운 산책이나 규칙적인 운동 등 몸을 직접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즐거운 음악과 함께한다면 긍정적인 호르몬 분비가 더욱 활성화되고 주기적으로 반복하게 되면 정신단련 효과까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1에서 2회, 1회 10분 정도라도 괜찮으니 가볍게 몸을 움직이면서 조금이라도 스트레스를 발산해 봅시다. 정서 불안 개선 방법 2. 인위적인 감정 컨트롤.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천천히 호흡을 하거나 일부러 느리게 취하는 행동이 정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부교감신경이 주도권을 잡게 함으로써 공포와 분노를 느낄 때 작동하는 반응을 억제해주기 때문입니다. 조용한 곳에서 잠시 시간을 가질 수 있다면 가만히 눈을 감고 호흡을 가다듬어 봅시다. 만약 당장은 호흡을 가다듬기 힘들다면 천천히 가슴을 쓸어내리는 등의 행동을 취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정서불안 개선 방법 3. 메타인지. 자신을 불안하게 만드는 생각을 글로 쓰거나 녹음해서 들어봅시다. 가능한 구체적으로 지금의 감정이 일어난 배경부터 시작해서 그 원인에 대해 하나하나 뱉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실체가 보이지 않던 불편한 감정들이 객관시할 수 있는 형태가 되면 정확히 어떤 부분이 어떻게 자신을 힘들게 만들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정서 불안의 원인과 이유를 알게 되면 거기에 대한 대책 또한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스스로가 불안을 만들어내거나 크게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정서 불안을 겪는 사람의 특징과 그 계기, 그리고 대책을 참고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한 일상을 만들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